올랜드 하자 그냥 이거.
고.
올랜 찍고.
아,
아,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아, 키미?
아, 우리 씨발 캐릭 존나. 아, 잠깐만.
아, 아카드 있어. 아카드, 키미.
자, 이분 들어가자.
나갈 준비. 5, 4, 3, 2, 1.
나와.
나와. 한 마리?
따야 돼.
문 따야 돼, 문 따야 돼. 어떻게든 먹어.
아, 스턴 아, 회전 조싸길 때.
아,
나와, 같이 먹어.
먹으면서 못 따야 돼, 이거.
아, 먼저 먹었어요. 바로 못 땄어요,
됐어. 따. 오케이.
닦고, 닦고. 아,
존나 아프다.
아빠가 못 된다.
숨 마셔, 질러.
한 마리 있으면 야금야금 먹어줄게.
아야씨!
어, 존나 달아. 존나 많이 먹었을 때.
기다려.
어. 아,
나 10임. 아, 한 마리, 아,
킬 따! 오케이, 킬 땄다.
오케이, 나 10. 평타 맞다.
질러.
아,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막 먹어, 막 먹어, 막 먹어.
좋다다, 좋다다. 야!
좋됐다.
힘이 공 17인가 18대 배우던데? 나 먹어!
그냥 처음부터 지르지 말지. 가만히 있으면 됐을 때.
아, 존나 아프다.
던졌을 때.
아니, 13kill이고 벌써. 기다려봐. 아!
아, 15네, 씨발.
아, 잠깐만. 존나 아프다. 아,
존나 불리하다. 사스케 이거 따라갔나, 씨발.
생각보다 존나 불리한데? 아이씨.
아, 존나 열리다.
아.
아이, 쥐새끼들아. 아.
맞아, 맞아. 웃을 상황이 아니다, 지금. 좋았다.
사스케 세 가지 말리나. 아,
아!
불리해.
저,
존나 빨라요, 개새끼. 아.
오케이. 이거. 오케이, 따.
나이스. 오케이. 이거. 아, 회전.
아, 킬 따긴 했는데. 아.
끝냈는데, 아.
존나 불리하다. 아.
아.
아니, 기다려봐요. 개처 맞을 것 같은데?
존나 힘들지.
아, 이거 내지가 문제인데?
지르자, 같이.
고. 아야씨!
아, 막 세 마리씩 나와야 되노.
길다.
존나 나가된다.
나이스. 아, 오케이.
그냥 죽여, 씨발.
어라? 하나 좋아.
오케이, 판단 좋았어.
킬 당긴다, 이거.
내지를 끌어야 돼, 이거. 아야, 씨!
안 통한다. 자이튼 세 마리라 존나 힘들다, 그냥.
아, 인피. 아, 인피 다 잘린다. 아, 이 개새끼.
존나 빠르다. 아, 기다려, 오고 따라가, 오고 따라가.
아, 이걸 따라.
먹었나?
아, 환장하고 따라온다, 애들.
먹었어?
먹었음.
오케이.
나 먹긴 했어. 5천원짜리, 오케이, 나 궁이다.
어.
어.
기다려. 죽어야지. 기다려.
그냥 나만 그냥 시켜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먹어. 기다려.
일단 와봐. 나만 먼저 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나 20 찍고서, 21 빨리 찍고.
21대
존나 불리하다. 아.
아, 31킬이고, 뭐. 아카드 13.
아, 나 개씨.
선생님 공도 한번 견제 맞춰.
아, 신돌이고, 같이 왔다, 씨발.
아이, 개새끼들.
아, 두 마리씩 온다.
잠깐만. 아!
아, 나 이 개새끼.
아, 존나 빡세다.
아, 존나 힘들다.
아, 잠깐만, 이 새끼들 다 잘하는데?
주사박이 하는구나. 공으로 간다.
저 갔다, 먹어라.
아이고, 씨.
기다려, 메시 죽지 마보세요. 어.
일단 여기 위정해놔야 돼. 내지 궁이야. 아, 내 사스케 못 막는데? 저거 20 되나?
한 번만 막아봐봐.
막았어, 막았어. 됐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막았어. 환상의 호흡이었다.
존나 크다.
어.
존나 크다, 이거. 그 와중에 찝었구나.
빨리 같이 먹으세요.
그래, 먹어봐. 아야, 씨! 아야, 먹어, 못 줬다.
아, 안 찍혔노, 씨발. 밥 한 번 먹겠다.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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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떻게 먹어? W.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2만원. 아.
아, 이마다.
30킬 남았는데, 씨발, 가능하나, 이거.
됐다. 아, 됐다.
아, 존나 아파.
아봐. 선생님, 얘 묶여가지고, 씨발. 아, 뭐니,
아, 존나 아파.
아, 안 통한다.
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나 런한다.
아, 죽어라.
아, 좀.
나 런했음, 그냥, 씨발.
존내 아프다.
혼자 살아남아라.
어,
모아봐, 모아봐, 모아봐.
다
아이, 개새끼야!
나 죽였어.
제발.
오케이.
아, 사스케야. 아, 왜 이렇게 세, 이 새끼, 씨발. 아, 신이 저거 있지. 아, 뭐, 어쩌.
어서 나 때려봐봐. 씨발, 이제 안 다니까.
살려줘봐, 씨발. 치킨 남았는데?
이제 뺐음.
아, 돌았나, 이 씨발. 돌았냐고. 아, 부족할라니 피가 안 나노, 아.
아, 너무 세다.
아, 이거 올라와봐. 좀만 올라와봐. 내 옆에 붙어봐. 이 돌 먹어지나? 어.
먹어준다.
세명대 씨발.
먹어.
아, 졸대세 때! 살려줘!
먹어. 아, 저거 신경 쓰면 이거나 먹어.
아이, 씨발, 나한테 공짜를 걸때. 아.
8.
씨발, 이 방법 있었네. 이거 존내 줄게. 그 뭐라고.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 전부 실수 존내 없다. 아, 진짜 깨서라도 키워야겠다, 이거.
이거밖에 없어, 근데. 좋다, 존나 아파. 걸리면 되지, 거야, 나.
아, 애매하구나.
아니, 내가 돈을 그래 줬는데, 씨발, 그거밖에 안 나왔나.
아, 존나. 팔아야 되잖아, 그거. 금메달 조합이 안 되니까.
아, 부작도 안 되고, 아, 나 뭐라 그래.
어몽아. 살아남아. 아, 사스케 왜 이렇게 아픈데?
존나 쌤.
4천 데미지 한다.
좀.
가지라, 사실은.
나도 이제 세졌고. 아까도 몇 대면? 3000?
아, 아까 진짜 죽고.
아.
무한주인술이고, 이제.
아, 나중에 이렇게 따였나.
아, 끝이다. 딸까.
아, 무한으로 오노, 이 씨발. 아, 존나 아플 때.
존나 아픔.
둘만 따이지 마세요, 그냥. 나 계속.
사스케 한 손 돌았어, 이제.
오케이. 안 따인다, 너.
아, 나한테 꼽아라, 차라리, 씨발. 이 씨발, 공이 썼을 때.
빠지고. 아, 부탁 좀만 가야겠다, 이거.
선생님 6킬 남았어. 좋댔어.
벌써 1킬이가.
아, 이 개새끼야, 뭐야.
살려줘. 이거 한 솔 박았어, 나. 안 되겠다.
어딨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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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죽었나. 아, 야, 같이 가야 돼, 이거 지금.
아, 잠깐만, 4kill.
아, 지금 같이 가야 돼.
아, 한 번에, 깜짝이 같이 가자, 이거. 한 번에 끝내자.
아, 맞아.
아, 지금 미리 빨피장 해놔야 돼, 지금.
빨리 잡고.
오.
나 어제 궁 있어. 우리 둘 다 궁 있어. 누가 진이야? 그거 말아두고. 아, 왜 날 때려, 개새끼야. 아, 좆됐다.
아, 스톤 먹여놨는데.
아, 씨발, 한 번에 갈게, 그래.
아, 몰라, 그냥 딱 끊을게.
아, 가야 돼, 이거. 좆됐다.
아, 일단.
3kill 남았다. 어.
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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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로 박아봐봐.
여러분, 어딨음?
아,
아, 기다려. 나 주인도 차긴 해. 저기, 다 빼긴 했어. 지금 아니면 어차피 다 먹어. 아, 개새끼들아. 사스가 왜 이렇게 아파?
응.
아, 잠시만, 몇 킬이야? 1킬 남았다.
어? 아, 좆됐다.
아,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살려줘!
안 돼, 아!
아, 씨발.
아, 부자 갔으면 안 됐다.
아. 야, 나 혼자서 계속 부정이나 해놓은 거야, 그냥. 아.
아.
존나 힘들다.
나나야? 아, 잠시만. 일보?
바로?
<laughs> 잠시만. 일보. 바쿠야. 길가?
아니, 씨발, 나 지금 다른 거 아니랄게, 지금 다 하는데, 아.
따지마!
하지 말라고. 뭐해. 자, 3초 남았고요.
더 질러봐. 고.
바로 날아버릴게.
이떡공.
그래, 뭐, 조사일 땐.
존나 아파. 아, 일단 문 깨자.
난 3점 먹고.
존나 아프다. 어! 오케이, 날고.
나 한두 번 먹으면 7이거든? 좀만 기다려.
아, 존나 아파요.
아! 옆에 겁나게 된다, 세 명이서.
아, 끝이라, 이 개새끼야.
좀만 힘내. 나 7? 간다.
나 6임 이제. 사로 생각생각네. 요. 아!
아, 달콤하더라. 씨발, 내 타임이다, 이제. 기타까지 들어보자.
길가 8일 땐.
기타까지 가보자, 친구들아.
아, 까비.
양용고.
오. 다 먹었어.
아이, 뭐고? 12가.
기폭 막다. 한 번 더 질러놓고.
달고.
전화라고. 10이다.
뒤져. 아.
제가 12? 전부 다 막아야 돼.
일로와. 둘 다 와.
길가 10이었나.
뭐해.
그거 써보라, 씨발. 미국 사면 바로 갈겨줄 테니. 아, 저때다.
일로와. 세 마리 더 와. 형 피지컬로 하는 타입.
진작에 가보자, 판에다가. 잠깐만, 너무 까불었어.
그건 맞아.
뭐야, 이 보너스들은.
가보자, 한번.
길 역전했을 땐. 아, 뭐고?
변인 거야.
들어갔어, 나.
죽었어. 변인 거 알고 있긴 했는데. 아, 뭐야,
근데 상관없다, 근데.
그러니까 13.
응?
어디가?
그러니까 다 컸노.
22 들어가요.
제나라 가보자.
슈. 저는 왜 호소하니 되는 거야? 아, 씨발, 안 많이 터졌나.
일본 레벨 12?
좋은 날 없다. 어.
수고하셨어요.
일본 레벨 씨발 선 넘었는데?
느꼈어. 길가 18이고 뭐.
아, 존나 아프다.
앙, 개꿀맛.
먹었나?
더 먹었어.
그러니까 20.
내 눈에 보이면 죽어야지요.
길가 2.
와.
마.
환님, 그 계좌로 보낼 수 있나요? 혹시 유튜브 오셔가지고?
시급하게 맞으세요.
이걸?
가능하시나요? 유튜브로?
나오면 맞는 거야. 나오면 뒤져요. 헤로사?
왜 벌레더라.
뭐야, 이건?
펑펑펑? 더블로 묶어놓고 죽어주기.
아!
진작에 맞아, 그냥.
그냥 맞으세요.
뭐야?
어땠다. 바카에 공으로 간다.
뭐 공격을 안 해, 이거.
뭐야, 이거 무적이야. 뭐야? 족보가 당했어.
아, 공격을 안 해.
뭐야? 셋 다 무적인데? 나도 무적인데? 뭐야, 이 족보그는?
지, 한스님 500 선물 감사한데 부족하니 더 줘.
아, 저 기회가 공전.
나 풀렸네. 뭐야, 어떻게 풀렸어?
안 풀렸는데?
아, 이거 Q, 아, 스킬 쓰면은 풀리네.
나 풀려. 아, 근데 바쿠야 일로 와. 넌 무적 아니잖아.
바꾸면 쓰죠.
무적 아닌 놈 일단 일로 와봐.
아, 특정 스킬을 써 풀리네. 나 분신 쓰니까 풀리는데. 그냥 풀리는 스킬이 없네.
아, 끝났어.
아, 1번 풀렸어.
뭐야?
아, 공 많이 박아. 피 안 나니까.
괜찮아, 나도 무적이야.
나와봐. 아, 기회가 세구나.
이거 존나 세. <coughs>
나도 무적이야. 때려봐봐.
부장 많이 가라. 풀피니까.
아, 무적이라 어차피, 아, 기업 안
나 데미지 안 들어온다.
마지막은 소르르 피지컬.
갖고 있더라. 오케이.
시지.
이제.